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형 도와주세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어, 어, 어느 때와 같게 그 앵콜송을 할 텐데요.
네, 앵콜송.
만두 저희가 이제 같이 만두 네, 만두 만두를 같이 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두 만두.
어, 만두 만두라는 그 노래가 나오는데 손 피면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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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어, 네. 아, 뭐 하시는 아저씨? 어, 네. 아저씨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세요. 네.
아, 이렇게 하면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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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다 같이 해주시면 돼요.
아, 네.
만두 그리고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라는 노래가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카메라가 있어서 힘드시겠지만 뭐 마음이라도 같이 하겠습니다.
다른 손으로. 네.
네.
아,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네, 전 됐습니다.
저도 됐습니다.
자, 그럼 네, 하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너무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만두. 예! 자, 여러분 다 같이 배운 거 만두 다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저 여기 맡겠습니다.
자, 짱 펴시고 준비하세요. 짱 펴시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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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나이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좋아요.
자, one, two, three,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네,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어, 치치의 넘버죠. 어, 미오 프라텔로 맞죠?
맞아요. 네.
자, 자, one, two, three, four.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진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어, 어떻게 할까요?
근데 왜 너는 나 찬양 안 해? 막 고막 청소된다고 이런 얘기 하는 애가 있는데 왜 넌 안 해?
그게 뭔 말이야?
고막 청소?
고막 청소? 뭔 말이야?
어, 내 노래 들으면 고막이 청소가 된다고 막 그런, 어, 그런
아,
아, 어휴, 저 어, 아까 귀 파봐가지고
얘기 왜 넌 안 해? 알았어. 아, 아, 잘 들리는 상태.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잘 들리는 상태구나.
너무 잘 들려요. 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그거 몰랐네.
아,
너는?
아 고막 다들 정화하셨죠? 어, 아니, 아닌가요? <laughs> 고막 정화하셨죠? 아, 맞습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네.
네, 이담이 형 귀를 파고 와가지고
아, 저 항상 팝니다.
이담은, 이담이는 이담의 파, 알겠지?
와, 이거 진짜 이거 승현이 형 이후로 처음 들어봐요, 진짜.
야!
아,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을
근데 항상 마지막에 주저리 주저리 하게 되네.
어, 이거 마지막 오늘 토요일, 토요일이죠?
네, 그렇죠.
토요일이니까 어, 이제
어, 토요일이니까 아직 주말이 하루가 남았습니다.
그쵸. 아,
어, 우리 저희 주말은 그 또 미오 프라텔로와 함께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뭐 비록 내일 저는 없지만 내일 공연 있으신가요?
저 없습니다.
있어요?
없습니다, 여기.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있으실 거야. 내일 공연 보러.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지?
어떻게 하죠?
음.
뭐, 아, 생각하고 말씀하신 거 아니었어요?
그런 건 없어.
아, 그렇군요.
음.
주말이니까
네.
그 생각은 이 다음에 할까? 자! 여러분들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과감하게 해주세요. 또 리액션.
네.
오, 막 이렇게.
아니 또 이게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과감하게 이렇게 속, 이게 속으로 욕하시지 겉으로 잘 안 하셔.
네. 어, 그러면 어, 과감하게
저.
과감하게.
어, 준영아!
주말에
네가 형해. 자, 뭐 이런 거지 뭐. 이제 집에 가셔서 이제 자, 주무시기 전에 영상을 보셨을 때 박규원이 도대체 저런 얘기를 왜 했지? 아, 준영아, 네가 형해. 아, 준영이어서 형을 하라고 했구나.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면서,
저 근데 이해를 못했 이해 못했어요.
어, 이해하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해 못할까봐 이해한 얘기를 드리자.
하지 말고 그냥
잘 이해가 안 되면 어, 집에 가서 저기 한번 저기 여러분들 찍으신 걸로 한번 찾아봐봐.
찾아볼까요?
어, 그러면은 내가 설명한 게 이해가 될 거야.
알겠습니다. 진짜 못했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뭐 마무리 해줘요.
<laughs> 자, 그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오늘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그렇게 시작했으면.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만두 한 판씩 사셔서 집에 들어가셔서 만두를 주무, 드시고 주무시면 참 나이스한 하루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만두, 김치만두 맛있습니다.
김치만두.
네, 김치만두.
근데 라스베가스에 김치만두가 없어.
그니까요. 그게 좀 아쉬워요.
쿤만.
그러니까 어떡하지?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
그러면 고기 고기 만두 드실래요?
김치만두 오셨으면.
어떤 거 드실래요? 고기.
고기요?
아, 좋습니다. 오늘 집에 들어가셔서 어, 미트 만두, 미트 딤섬.
아, 아, 왜, 왜?
왜 아무도 안 말려? 왜 아무도 안 말리는 거야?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말려야 되는데. 어, 맞다 맞다. 아, 형 이제 해볼까요?
어, 어 그래 알았어. 자, 어, 야 여기 실내에서 해가 안 보여. 자, 셋, 넷, 로! Thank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